요한 두 팀? 내 앞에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딸피.
하나 더 올라온다. 개피. 아, 왜 깝치지? 나 진짜 이해 못해.
1층? 1층 아닌가? 건너편인가 이거? 1층 맞다, 1층 맞다.
응, 앞에, 앞에. 1층에도 있어?
앞캠.
어우, 나 씨.
몇 팀이야? 여기도 있고.
살린다! 앞에! 잡았어. 한 명 개피?
트럭에 진짜 근데 프라이딩 크랙이야?
올라가네 반 crack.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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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One down. 요 아래.
핑 봐, 핑 봐. 란조 앞에.
어, 내 앞인데?
아, 이제 란조가 못 잡아가지고 니 앞까지 갔어.
반삼피 crack 간다. 미안하단다.
일단
형도 crack.
아래 아래 둘, 셋,
한 명 씻개피.
붙는 중.
한 명 컷.
Nice.
여기 여기. 라라 75딜. 라라 개피, 라라 90딜. 여기 여기 라라. 나이스. 오, 나 어스 지리는데?
근처에 아까 한 팀 더 있었거든? 찍었을 때.
하나 하나 헤드.
87딜? 용가? 토라.
레버 90초. 레버 여기.
One crack.
레버 뺐다.
하나 더 뺐음.
야, 쫓아 이거.
여기 둘. 필드 한번 줄게. 레버 여기.
앞에. 어, 씨팔 나 어디가? 어, 누구세요?
위험한데 이거. 힐 다 했을 것 같은데? 용가? 앞에 또 있다 이거. 두 팀. 앞에 두 팀. 두 팀.
야, 힐 못했어, 힐 못했어. 얘 개피야.
잡았어.
하나 하나 80딜.
오케이 확인. 위에지.
얘 트럭 내려갔어, 내려갔어. 산주 쪽 내려갔어.
내 앞에. 야,
나이스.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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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위에 한 팀.
버텨봐.
공격받고 있다.
쉴드 부족한 말이야.
정면.
목표를 찾았다.
올라왔어?
어. 140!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찔러, 찔러, 가자! 바깥쪽인가, 설마?
야, 아래 아래 아래.
야, 살리기 전에 잡아야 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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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크스타 공격.
사이드 봐야겠다.
나 들어갈게 그럼.
어.
여기 내려갔거든 둘 다.
적 쉴드를 부쉈어.
아니, 살렸네?
다운, 다운, 다운.
아니, 벌써 살렸네? 라라였구나. 이거 바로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앞에도.
또 왔어, 여기.
라라 여기.
아, 또 온 거 아닌가? 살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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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저 앞에 내가 깎아놓은 거야.
이거, 이거 그거 봐주라. 하나 더.
먹어도 돼, 먹어도 돼. 갖다 먹어.
라스트 팀이거든?
라사나? 라사나?
치료 중이다.
나 다시 올라가.
라스 한 분데, 이거? 어, 라라에서 황로 있을 것 같은데?
네, 라스트 팀이랑 확률이 의미가 있을까?
<laughs>
여기.
어우.
어디? 거기? 보여?
보였어. 살짝 보여, 살짝.
보여. 우리 어차피
어.
아, 오케이. 야, 뉴캐슬 팀이다, 아까.
저쪽에 적이 있다. 정신 차려. 링이 작아지. 쉴드 좀 충전해야겠어.
어디를 링 쪽으로 해서
목표 발견.
이쪽에 있을 거야.
아이, 저 씨발년.
80딜?
날라가고 싶네, 씨발 이걸로 그냥.
뉴캐슬 푸시한다. 중앙 중앙.
보여, 보여. 공 뺐다, 뉴캐슬.
하나하나 여기.
야, 뉴캐슬 컷! 뉴캐슬 컷! 점프 가라, 점프, 점프!
붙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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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씨발.
뉴캐슬 컷, 뉴캐슬 컷! 붙어야 돼, 붙어야 돼.
하나 컷. 야, 치키피. 야, 반피 깼, 그 깎였어 깎였어. 95딜 박았어. 방금 95딜 박았어. 나이스.
나이스. 까불어, 씨발.
씨발, 야, 패스파인더 앞에서 누우면 뒤지는 거야, 씨발.
다 패스파이터 개팔려.